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벌써 이월의 한 달도 존나게 빨리 지나갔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세월의 흐름은 막을 수가 없으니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은 그 아줌마 자전거, 어, 부인용 자전거, 클래식 자전거 한 대 출고할 게 있어 가지고 영상을 남깁니다. 자전거가 어떤 거냐 하면은 어, 지금 보시는 요겁니다. 요거는 케이투에서 나온 부인용 자전거인데 인치는 이십이 인치입니다. 음, 키가 조금 작으신 이제 할머님이 타실 거라서 사이즈를 작은 걸로 하였습니다. 이십이 인치인데 아담하고 아주 괜찮습니다. 가격대도 이십만 원 중반대로 아주 착합니다. 어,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게 이제 케이투바이크 자전거인데 아주 품질이 끝내줍니다. 어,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건 깔맞춤 그립, 그리고 요거 이쁜 바구니, 그리고 기어가 있습니다. 오, 기아는 무려 시마노 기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는 칠 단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장, 안장도 이렇게 깔맞춤 해가지고 정말 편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짐받이 있고 물받이 달려 있고 기아 있고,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물통 거치대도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물통 거치대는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라이딩을 해야만 달아야 되는 건데, 요거 타고 이제 물 담아 가지고 멀리 라이딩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구니에도 담고 물통 거치대에도 물 담고, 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든 스티커 하나 딱 붙여 드렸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안 넘어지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